직접 하시는
어. 자, 우리 큰형님 화이팅입니다.
뭐 우리도 나오는 거야?
네. 우리 전 사장님, 우리 여기는 전 국장님, <laughs> 우리 저기 최 사장님.
누가?
<laughs> 네.
아, 이게 초장에 또 이거 오비는 잘 안 나겠다만 또 날라오면 나.
왜 안 나?
좌우측. 네, 알겠습니다.
내 무조건 좌우측 오비야.
오비야?
중앙 약간 오른쪽 보세요.
꼰대.
샷.
어?
자, 구력 일 년 반 우리 형님, 둘째 형님. 어우, 샷. 오. 어우, 샷. 오.
최 사장 힘이 좋은데. 야, 이거 또 앵글을. <laughs>
저도.
야, 역시 최 프로. 아우. 야, 공이 뭐 아주.
자, 화이팅!
너, 야, 너는 폰 충분히 하겠다.
가서 열심히 노력해봐야죠.
내가, 내가 이백이십 미터라는데.
네.
샷! 어이, good shot, good shot. 우리 정 국장님은 우드 못 칩니까?
우리 가볍게 치지 말라 그러더라고. 초짜 때문에.
아, 그래요? <laughs>
잘 안 쳐. 아이고, 튀었다, 튀었어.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해저드.
러프래.
네.
아, three on은 안 되겠는데, 저거.
자, 최 사장 화이팅! 어이, good shot! 아이, 잘했어. Good shot!
Good shot. 오. Nice.
Nice!
Nice on.
야, 요거는 짧게, 요거는 짧게 해야지. 그 다음에 이거는 풀스윙 가지고.
어이, nice on.
어, 좋아.
Nice on, nice on. 어, good shot. 몇 미터입니까?
예, 사십사 미터 정도 되는 거.
몇 도야?
오십육.
더 왼쪽 봐야 된다, 왼쪽.
왼쪽.
어, 더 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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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저요?
어, 이게 지금 핀 본 거야.
아, 그래요?
핀보다 살짝 왼쪽. 핀이 우측 핀이, 핀이니까 오른쪽을 보면 안 되지.
아, 좀 그랬다.
오케이. 아유.
내가
안 세, 안 세. 야, 그린이 안 빨아서 다행이다. 이게 느려 지금 그린이.
아, 까비.
아, 이거야. 오케이도 안 되네? 아, 안 들어갔어?
네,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이게 안 들어가네?
거기가 있는지 몰라.
아이,
파, 파퍼팅이.
어디구나. 아니, 첫 판에 연습이라.
Nice birdie, nice.
첫 판에 연습이라.
아, 버디예요?
어.
아, nice 버디.
자,
샷. 핀 우측.
자.
Nice. 샷. 핀 좌측. 아, 엣지 앞에요. 요렇게.
먼저 쳐.
아이고, good shot.
샷, 약간 우측.
좀 짧겠다. 오, good shot.
오, 야.
오, good shot. Good shot. Nice on. 오.
Nice.
화이팅, 화이팅.
아, 좋지 않은데요?
<laughs> 아이고야, 짧아요. 조금 세게 쳐야 됩니다. 어우, 잘 쳤어. 잘 쳤어. 이래야 거리가 맞아.
야, 백스티 먹었어.
엄청 안 구르는 거야 지금. 아. 오케이. 오늘 그린 빠르기가 이 점 사오밖에 안 돼서, 어우, 그건 너무 세다.
너무 세.
오케이, 그건 너무 셌어. 아무리 그래도. 네, 오늘은 뭐 라인 보고 이런 건 의미가 없어. 내가 보기엔 그냥 운이야. 오, nice nice nice.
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아까비. 아이, good shot.
아, 힘인데?
Good shot. 괜찮습니다. 그래야 짤뚝하게 안 나와.
응.
아이고야.
아이고야. 위험하다, 위험해.
아이고, 나갔다.
몸이 열렸어.
너무 희망을 주지 마세요.
사. <laughs>
내가 보기엔 저건 가차없이 죽었어. 자,
자, 저기 화이팅, 최 사장.
자, 우리 최씨 brother 화이팅!
아이고야, 일어섰다.
아이고야. 야, 밑으로는 오비가 없다.
<laughs> Good shot! 어우, 그냥 직타로 날아가는데, 어우.
화이팅!
화이팅!
이번에는 셀카를 잘해서, 네, D팀입니다. D팀의 모습. 자, 우리 가운데 있는 우리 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기분 나빠서 안 해.
우리, <laughs> 우리 큰형님 화이팅!
아, 얼굴 안 나와, 얼굴.
<laughs> 제가 모자이크 원하면 다 해드립니다. 네. 아이고야.
어디로 갔어?
아유, 세이프, 세이프.
이게 잘한데.
어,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아, 우리 팀 드라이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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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간 것 같은데, 형 또.
어, 형, 아니, 형 거 나갔어. 저 핀보다, 그러니까 핀보다 왼쪽, 저 계단보다 왼쪽 보고 때리세요.
이쪽으로, 이 벙커 때문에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됐다 보니까, 이쪽.
네, 안전하게 쳐야 되니까. 오, 그건 너무 많이 봤어요.
너무 많이 봤어?
네네네.
이 정도?
네. 요게 지금 한 번 더 보세요. 그리고. 어. 그리고 계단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그쪽으로 헤드를 밀어요.
아, 튀어나네.
열렸다. 괜찮아요?
아,
벙커보단 오른쪽.
되겠다, 이제.
어우, 잘 들어갔어.
오!
잘 들어갔어.
이야, good!
어우, 나이스.
Good shot!
아유, 깠다. 아이고야, 어렵다. 어려워.
깠네.
어려워, 어려워. 핸디 다 까먹겠네.
까면 안 돼.
저 조금 올리고.
그러니까. 찍었어야 되는데.
아유, 잘했다. 아유, 잘했다. 어우, 잘했다.
이게 아니야, 이거?
형, 지, 지금 제 얘기한 것처럼 왼쪽에서 힘을 너무 안 써야 되는데 왼쪽에서 확 잡아채버리니까 저런 볼이 나오는 거야.
힘을 뺐어요.
너무 관대한 거 아니야, 자기네 팀에?
아니, 그 정도야. 그 정도면 뭐.
오케이. 저희 안 굴러요, 안 굴러. <laughs>
너무 안 그러면.
나이스 파! 역시. 야.
어, 좋아, 좋아.
오케이.
계단으로 올라가실게요.
오케이, 오케이.
계단.
사 번 홀.
샷! 나이스.
맞나 이게? 에이미?
아니, 그건 너무 많, 너무 많이 봤어요.
이 정도?
어, 그 정도 봐요. 약간 슬라이스니까. 오, good shot. 괜찮아, 괜찮아.
페어웨이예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잘 쳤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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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우, 어우, 팔이, 팔이 힘이 쭉 빠지네, 갑자기.
이게 네 번째 아니야?
맞아요.
어우, 네 번째인데 비싸네.
우리 나이노래.
최, 최대한 덜 치는 방향으로 해야 돼요. 어이구야, 너무 왼쪽이다.
너무, 야, 너무 직타로 갔다.
왼쪽 페어웨이, 왼쪽 페어웨이.
어우, 저를 그렇게 넓어요?
넓어서 있어요.
아이고야.
아, 이건 아니야.
아니, 우리 편이던가요?
이거, 이건 뭐예요? 오비에, 네.
오비래, 오비.
잘 갔어.
저기 오른쪽에 우리 전국장님 거 볼 잘 갖고, 우리 최 사장님 거는 어디 있나?
최 사장님 거는 이쪽 어디에 있을 것 같은데.
안 보이는데? 불안해.
우리 전 사장님 거는 오늘, 아, 오늘 전 사장님 스폰서 좋아요. 네.
최 사장님.
여기는 지금 이게 볼이 그렇게 낮지 않으니까 네. 체중 살짝 오른, 오른쪽에다 두고 볼위치는 중앙에서 약간 왼쪽 두고 찍으려 그러지 말고 그냥 빵 올려쳐 그냥.
응. 음.
자, 화이팅. 하체 좀 낮추고, 하체 너무 쓰려고 하지 마. 손으로 감지, 감으려 하지 말고 위로, 그리고 좀 더 왼쪽 봐야지. 어, 왼쪽 더, 더, 더 왼쪽 봐야지. 왼발을 더 뒤로 빼. 그렇지. 너무 찍었어.
아이고야. 야, 걔 말 듣지 말라 했잖아, 내가. 적군이랬잖아.
작전 성공. <laughs> 아니, 근데 지금 왜 그러냐면 저희가 손을 너무 썼어.
아.
그러니까 손을 쓰지 말고 그냥 확 올려 쳐야 되는데 손을 써버리니까 파워가 쓰-, 이게 전달이 안 되잖아.
아.
Good shot! 어, 나이스 shot.
오, 나이스. 오, 잘했어. 오. 아이고야, 아이고. 네, 왼쪽에다 놓고 치는 거예요. 왼쪽에다가. 어, 왼쪽에다가. 자, 부드럽게 그냥 헤드만 내려놔요. 손목 풀지 말고. 일단 뽀록인데 잘 됐어. 형, 왼팔이 너무 뻣뻣해요. 어, 왼팔을 그렇게 뻣뻣하게 하면 안 되지. 채가 떨어지질 않는데.
부드럽게.
아니, 얘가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채가 떨어져?
이렇게 이렇게.
오, 잘 쳤어.
들어가라! 어우, 안 돼요. 짧아. 여기는 항상 짧아.
아니, 이게 오늘 그린이 그걸 그걸 감안을 해야 되는데.
나는 많이
평소처럼 치면 안 돼.
아이고, 오케이.
아비.